마태복음 26장 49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가셨습니다. 어떠한 일이 이루어질지 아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마치시고 내려가자고 말씀하셨을 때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들, 장로들, 군병들이 함께 왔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인사하고 입 맞추자 예수님께서는 유다에게 하려고 하던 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군병들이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한 유다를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도 우리 안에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하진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용서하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